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추워졌어요. 네. 이 추위를 뚫고 여기 청담동에 있는 소리샵 시청실에 왔습니다. 이 중앙에 있는 이 스피커 Omnium이라는, 예, 아주 기이한 이름의 이 스피커인데요. 윌슨 베네시가 제작한 스피커고요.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윌슨 베네시 하면은 1980년대에 설립해서 항상 좀 굉장히 진보적인 그 연구를 많이 해왔어요. 영국의 셰필드 지역에서 그쪽이 원래 철강 산업이 엄청 융성했던, 예, 그런 지역이었고, 윌슨 베네시는 공학적인 그런 부분에서 엄청나게 그 연구를 거듭해왔고, 그러면서 카본 소재로 상당히 유명하죠. 지금은 뭐 매지코라든가 뭐 여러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카본을 많이 사용을 하고, 뭐 여러 브랜드에서 뭐 유닛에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카본을 오디오에 투입한 시조새 같은 <laughs> 브랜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1991년에 카본 튜브로 tonal 만든 게 이제 최초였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스피커 인클로저에 집어넣고 하면서 진짜 이 카본의 어떤 오디오는 이 윌슨 베네시한테 엄청난 빚을 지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윌슨 베네시가 그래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약간 공학도 같은 그 과학자들, <laughs> 어떤 그 일반적인 상업적인 브랜드 같지가 않고 정말 이 소재 연구나 특히 이런 쪽에서 어떤 정말 그 연구진, 뭐 순수 과학을 연구하는 막 이런 사람들 같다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들이 실제로 소재 관련 연구를 하면서 영국 정부한테 펀딩을 받아서 연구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 몇 차례에 걸쳐서 계속 그 정부 펀딩에 또 선정이 되고, 그렇게 해서 계속 그 새로운 또 소재를 개발하고 그거를 스피커 설계에 이제 적용을 하고, 예, 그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발전을 해 왔는데요.
그렇죠.
가장 최근이라면은 SUCHY 프로젝트가 있었죠.
그렇죠.
예.
친환경 소재 개발을 위한 어떻게 보면은 범유럽 연합이었는데 저번 주에 지금 그러니까 윌슨 베네시 설립자 그 부부잖아요.
예. 그렇죠. 예. 아, 네.
부부의 아들이 지금 인터내셔널 국제 영업 담당 이사인데 이 자리에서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예. 네. 아, 네.
그래갖고서 이제 한번 물어봤어요. 그 SUCHY 프로젝트는 어떻게 참여를 하게 된 거냐?
네.
그랬더니 자기네가 오퍼를 한 게 아니라 그 SUCHY 연합회에서 자기네를 초청을 했대요.
네.
참여 좀 해달라고.
아, 네.
그러니까 이 영국에서 윌슨 베네시의 위치는 그런 쪽이에요. 그러니까 소재, 그 다음에 어떤 기술 이런 거에는 진짜 이 첨단 기업으로 이미지가 완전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아, 네. 예. 예. 네, 그 대단한 브랜드입니다. 사실 오디오 브랜드 중에서는 거의 입지전적인, 예, 그런 존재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SSUCHY 프로젝트도 뭐 유럽의 한 14군데 그 유수의 대학들, 그 외에 또 뭐 여러 기업들 같이 참여해가지고 4년 동안 뭐 700만 유로 이상의 자금이 투입된 좀 대규모, 예, 연구 프로젝트였고요.
그렇죠.
그 연구 결과가 또, 예, 이 스피커에 투입이 됐죠.
그렇죠. 인클로저에 투입이 됐죠.
네. 오늘은 이 Omnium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우선은 이 스피커 높이가 굉장히 커요. 예, 제 키보다 크더라고요.
네, 174cm입니다. 네.
아, 제가 좀 키가 좀 작아가지고. <laughs> 예. 이 스피커를 처음에 보면은 일단은 유닛이 눈에 일단 들어오죠. 예.
그렇죠.
트위터, 미드레인지 있고요. 어퍼 베이스 두 발, 밑에 베이스 우퍼가 하나 있고, 밑에 두 개는 이제 isobaric 저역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퍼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그러니까 안쪽에 우퍼가 하나씩 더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총 이 유닛 개수를 따져보면 9개, 예, 9개를 통해서 저역은 28Hz까지, 그리고 고역은 30kHz까지.
9개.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2dB 기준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3dB 기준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더 플랫하게 그 대역을 커버한다고 보시면 되죠.
네.
그러니까 얘네가 참 이 공학도 같은 게 남들처럼 플러스 마이너스 3dB, 3dB를 했으면은 이 수치를 좀 더 넓힐 수 있을 텐데, 그렇죠.
예. 그렇죠. 더 이렇게 자랑할 수 있죠. <laughs> 광대역이다, 더. 예.
그러니까 참 이 솔직한 좀 엔지니어 집단 같아요.
네. 그리고 보면은 일반적인 그 뭐 그냥 전통적인 그런 설계랑은 굉장히 다른 면모가 많은데, 일단은 막 저역에 다발의 우퍼를 채용한 점. 예, 근데 2.5A밖에 안 돼요.
그렇죠.
그러면 이 설계, 김 대표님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첫인상은 이게 저역 유닛이 왜 이렇게 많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일단 밑에도 벌써 보이는 것만 세 발이고 안에 두 발 더 있으니까 밑에만 다섯 발이고 위에도 좀 만만치가 않고.
네. 예. 그렇죠.
근데 사실 청감상 들어보면은 와, 어떻게 이렇게 밸런스가 잘 잡혔지?
네. 아, 네.
이런 느낌이 확 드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 이 핵심은 저는 이 트위터 바로 밑에 있는 mid-range, 7인치 미드레인지예요.
네. 아, 네.
특이하게 그냥 direct coupled가 된 거예요. 어떤 필터링 없이.
예. 필터를 전혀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네트워크 회로를 거치지 않고.
네.
그런데도 자기네가 원하는 대역에서 딱딱 자연스럽게 roll-off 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유닛의 큰 장점 중 하나죠. 그러니까 얘네는 이걸 이제 Tactic 드라이버라고 명명을 했는데, 이 진동판 자체도 영국 대학이랑 산학 협동으로 개발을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90년대 초에.
네.
그래서 지금은 너무 이제 자주 투입이 되니까 그 중요성을 완전 이제 좀 약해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Tactic 드라이버야말로 윌슨 베네시 스피커에 저는 완전 베이스가 됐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트위터 주변에 있는 이 문양이 되게 궁금하실 텐데, 기존에는 semisphere tweeter라고 했죠. 지금은 이제 피보나치 tweeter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근데 진동판이나 이런 건 똑같아요. 실크 카본 하이브리드 진동판을 사용을 하는데, 이 옆에 이런 문양을 이제 구조물을 만들어 가지고 붙인 이유는 일단은 확산성을 굉장히 좀 높이면서 반대로 이 전면, 그러니까 유닛 진동판 주변에 있는 baffle에서 항상 일어날 수 있는 회절은 반대로 감소시키는, 예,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이제 회전을 줄이기 위해서 펠트를 막 붙이거나 뭐 waveguide를 좀 디자인을 특이하게 하거나 하는데, 얘는 좀 어떻게 보면 좀 거미줄 모양으로 해갖고 지금 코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회전을 줄이고 확산성은 높이고.
그렇죠. 예전에는 좀, 네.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복잡한 모양이 됐을까 좀 궁금하잖아요.
아, 그게 또 비밀이죠.
그래갖고 해바라기 씨앗이 이렇게 동심원을 그리면서 간격이 조금 넓어지거든요.
아, 예. 네.
요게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그러는데, 연속되는 두 수를 더한 값이 그 다음 수가 되는 그 수열이에요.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1, 2 하면은 그 다음이 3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5가 되고, 그 다음에 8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이렇게 점점 점점 커가는 이 문양을 자연에서 발견을 해서 waveguide에 적용을 하니까 상당히 음질적 이득을 얻었다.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지금 tweeter waveguide뿐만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이 전체 진동판 더스트 캡에도 그 3D 프린팅을 해갖고 그 문양을 입힌 거죠.
네.
그래서 예전에는 Geometry 시리즈라고 그랬는데 아예 이름 자체를 이제는 피보나치 시리즈로 바꿔버렸죠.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요즘 최고의 화두는 처음에 말씀드린 3제로, 그 친환경 소재 인클로저하고 피보나치 디자인, 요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피보나치 수열, 이게 일반적으로 뭐 황금 수열, 황금 비율이라고 막 그러죠.
그렇죠. 예.
예. 이게 보면은 오디오 쪽에 좀 많이 발견이 돼요. 뭐 바워스 윌킨스의 노틸러스, 그 앵무족의 문양, 이것도 사실은 그 피보나치 수열을 기하학적으로 풀어내면 그거랑 비슷한, 예, 모양이 되고, 뭐 카다스 케이블 이런 거 딱 절단해 보면은 그 문양이 또 피보나치 수열을 기하학적으로 풀어낸 그 문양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카다스 케이블도. 네.
이게 뭐 건축이나 뭐 여러 분야에서 이게 많이 활용이 돼요. 알고 보면은 이게 자연에서 온 가장 자연스러운, 예, 그런 것들이라 이런 데 투입해서도 상당히 음향적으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게 많이 증명이 된 것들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다른 피보나치 시리즈 스피커에도 다 투입이 됐잖아요.
네.
그래갖고 그 이전 세대하고 비교를 해보면 소리가 일단 되게 단정하고 깨끗해졌어요.
네.
그게 청감상 많이 달라진 거니까 이게 지금 솔직히 디자인 자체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은 그 효과만큼은 음질적 효과는 상당한 게 이 피보나치 디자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좀 눈여겨볼 만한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우퍼 쪽 시스템인데, 그 중에서도 이 밑에부터 두 쌍의 이 isobaric 우퍼 시스템입니다. isobaric이 이제 등을 맞대고 설계하는 경우도 많은데, 윌슨 베네시는 얼굴을 맞대고 설치하면서 우퍼의 이게 모터 시스템이 밖으로 돌출돼 버렸어요, 앞으로. 이 윌슨 베네시가 이런 식으로 디자인하면 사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laughs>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설계한 이유를 그 최근에 내한한 그분이 설명을 해주셨다고.
예, 그러니까 제가 그분 이름이 이제 루크 밀스인데
네. 네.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어요.
예.
어떻게 보면 좀 제작사 입장에서는 좀 싫은 질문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등을 보이는 우퍼를 이렇게 노출시키는 게 호불호가 있는데 괜찮냐?
예.
내부 의견은 어떠냐 그랬는데 완전 딱 단호하게 말을 하는 게 이 등을 보임으로써 얻는 효과, isobaric의 효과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 이득을 아는 사람만 저희 스피커를 선택을 한다고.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이미 뭐 이제 등을 보이고 이거는 걔네 입장에서는 전혀 신경을 안 쓰는 거죠. 왜냐면 이런 설계, 이런 디자인을 통해서 얻는 음질적 그 퍼포먼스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얘네는 앞으로도 계속 갈 것 같아요.
네. 예. 아, 네. 인클로저에 대한 설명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아까 서두에 얘기했던 SSUCHY 프로젝트, 이 연구 프로젝트의 결과가 가장 많이 투입된 게 인클로저죠.
그렇죠.
예. 이게 bio composite 연구 결과를 이제 투입을 한 건데, 아직도 보면은 옆에 카본 문양이 있어요.
딱 보면 누가 봐도 카본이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이것도 물어봤어요.
네.
아니 그렇게 친환경을 하는데 어차피 카본이 탄소에서 출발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왜 또 카본을 썼냐 그랬더니 그 91년 카본 tone arm 튜브서부터 시작이 된 이 카본은 자기네의 어떤 아이덴티티다.
네.
자기네의 어떤 상징인데 이건 버릴 수가 없어갖고 정말 얇게 카본 스킨을 입힌 거다.
네.
안에는 그 SSUCHY에서 이제 탄생을 한, 그러니까 재활용이 가능한 페트 폼을 이제 코어로 하고 양 사이드에 정말 천연 대마 섬유를 그것도 접착제도 친환경 접착제를 레진으로 붙여갖고 그런데도 친환경 재활용 가능한 소재인데도 강도 자체는 30%나 높였다고 그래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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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윌슨 베네시가 이 밝힌 그 기술 백서에 보면은 80Hz 이하, 그 다음에 6kHz 이상에서 일어나는 공진이 확 줄어들었다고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거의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이 이번 3-0 인클로저로 잡은 것 같아요.
아, 네. 예. 네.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한 덩어리 같지만 이게 나눠져 있습니다. 인클로저가. 위에 이게 어퍼 베이스 두 발이 별도의 챔버에 가둬져 있고요. 그 이하의 그 유닛들은 또 하나의 또 인클로저에 이렇게 담겨 있어서 두 개 나눠져요. 예. 위에가 무려 30kg, 밑에가 110kg인가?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합치면은 무려 한쪽 등 140kg?
예, 이거 한 3명, 4명이 같이 들어도 좀 힘든 약간 그런 무게고요. 전체적으로 뭐 알루미늄이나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 저는 전반적으로 보면은 정말 진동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지금 편집증적으로 정말 신경을 쓰지 않았나.
그렇죠.
그리고 이 bio composite 뭐 이런 그 수지 뭐 이런 것들을 계속 개발하는 것도 사실 진동에 대한 예, 그런 측면에서 보강을 하기 위한 예, 그런 연구가 아니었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밑에 이거 베이스만 무게가 알루미늄 통으로 해서 30kg고요.
네. 예. 그렇죠.
또 이제 내부 공개된 거 보면은 두께가 거의 2cm 되는 철봉을 <laughs> 수십 개를 안에 박아놨어요.
네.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완전 꼼짝 마라 이거죠. 진동하고 공진을.
그렇죠. 예.
그리고 안에도 이제 격벽 처리, 그 다음에 이 챔버를 두 개를 분리시킨 것도 공진의 어떤 전이 오염을 막기 위한 또 설계고요.
네. 네. 그렇죠.
그런 면에서 정말 꼼꼼하게 진짜 자기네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뚜껑 있잖아요.
네.
모자라고 얘는 이제 캡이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음이 상당히 방해받지 않고 잘 넘어가도록 저런 캡 디자인을 한 건데 이거 역시 윌슨 베네시 스피커의 하나의 또 시그니처죠.
아, 예. 네. 네. 저는 저거 볼 때마다 레이더에도 감지되지 않는 <laughs> 스텔스 전투기 같은 그런 느낌을 막 받아요. 저거 보면은.
그렇죠. 저는 약간 영국 홈즈 탐정이 쓰는 그 베레모가 좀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아, 네. 기본적으로 이게 공식 임피던스가 4.5옴.
아, 그렇죠.
예, 그리고 감도는 89데시벨인데 실제 어떤 음질을 들려줄지 저희가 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여기 매칭한 시스템은요, 일단은 소스 기기로 T 플러스 A에 MP3100HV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프리앰프는 버메스터 077 프리앰프, 파워앰프는 버메스터의 218, 이 매머드급 스테레오 파워 앰프인데 이거 두 대를 모노 브릿지를 <laughs> 시켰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한 세 곡을 녹음했습니다. 한번 차례대로 들어보면서 음질적인 부분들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Your heart, your hand, your words, your voice, my heart, its loneliness, my voice fell Your dream. I wish I could be close to you always. He come flat top, he come growing up slowly. He got two eyeball, he one holy roller. He got hair down to his knee. Got to be a joker, he just do what he please. He wear no shoe shine, he got no jump football, he got monkey finger, he shoot Coca-Cola, he say, I know you and you know me. One thing I can tell you is you got to be free.
네, 세 곡 들어보셨는데요. 저는 이 첫 번째 곡 앤 비송의 이 곡 들으면서 소리의 어떤, 특히 저는 트위터 쪽에 그 기존의 semisphere tweeter도 워낙 좋았지만 이 피보나치 tweeter로 오면서 이제 뒷맛이 정말 깔끔하면서도 지향성이라든가 이런 확산성 이런 측면에서 상당히 좋아지지 않았나. 예. 그리고 음상이 이 정도 높이가 되면은 사실 음상이 조금 높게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앉는 이렇게 소파보다는 이런 의자에 앉아서 듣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이런 다발의 우퍼를 multiway로 이렇게 설계를 하면 상당히 그 음상이 뭐 big mouth가 현상이 되는 것도 있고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것도 있고, 그런데 정말 그냥 two-way 스피커 듣는 것처럼 정말 또렷하게 음상이 맺힙니다.
맞아요.
Focusing, pinpoint focusing으로 정말 맺히는 이런 부분들.
대형기를 이렇게 설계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그 부분이 상당히 놀라웠어요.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이제 3way나 4way, 그러니까 4way가 드문 이유가 그 시간 일치하고 위상 일치하는 게 어려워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아까 지금 코난이 말씀하신 big mouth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예.
그런데 얘네가 미드레인지는 무조건 풀 레인지로 커버를 하게 하고, 그 다음에 2.5에서 보통 끊는 이유가 그로 인한 어떤 multi-way로 인한 피해를 좀 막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고요.
네. 예. 네.
저는 첫 번째 곡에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얘의 어떤 음의 기조는 저 7인치 미드레인지가 다 담당을 한다.
아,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다발로 유닛 다발의 어떤 키 큰 스피커인데도 일단 기본은 풀 레인지를 듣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아, 맞아요.
특히 보컬곡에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첫 번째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저음이 진짜 폭발하는 곡에서는 역시 isobaric 우퍼.
예. 아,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총 4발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겉에 보이는 우퍼는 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후면파로 인한 내부 압력을 인클로저에 주질 않는단 말이에요.
네. 예.
그로 인해서 slim baffle을 유지하고 그러면서 두 배의 저음 파워를 낼 수 있는 진짜 꼭 먹고 알 먹고잖아요.
예. 예.
그런 이 설계가 이 두 번째 곡에서 완전 빛이 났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무지카 누다의 Come Together인데 이 곡 들어보면은 일단은 이 7인치면은 이 키나 이 스케일에 비하면은 7인치는 뭐 그렇게 큰 구경은 아니에요. 이 스피커에 그 투입되는, 예, 유닛 치고는. 예, 근데 저역 쪽이 정말 그 뭐랄까요? 일반적인 요즘에 막 크로스오버를 굉장히 막 다양하게 아주 그 하나하나 다 커트 커트 해가지고 들려주는, 예, 그런 스피커, 하이엔드 스피커보다 정말 내추럴하다. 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곡 얘기를 해도 될까요?
예.
저는 세 곡 중에서 가장 감명 깊었던 곡은 마지막 곡, 그 오케스트라 대편성곡이었는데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그리고 막 저런 단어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네.
저 생각이 나는 게 웨스턴 일렉트릭, 그 다음에 시네마스코프, 그 다음에 멀티플렉스, 대형 화면.
아, 예. 네. 예.
와, 이런 게 그냥 쭉쭉쭉 펼쳐지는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예, 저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그 말러 이번 티에리 피셔 지휘의 유타 심포니가 연주한 건데, 일단은 거의 뭐 블랙홀 같은 배경, 검은 배경이 뒤로 쫙 물러나는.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정도 키가 되면은 이게 스피커, 그러니까 음향 무대를 sound staging을 펼쳐내는 게 이제 좌우나 깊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높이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높이 표현들, 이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앉아서 연주를 하는데 그런 데서 오는 이 세밀한 레이어링, 예, 그런 부분들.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뭐 2way나 뭐 3way 이렇게 조그만 스피커에서 약간 좀 쥐어짜는 이런 소리가 아니라 각 악기들이 이렇게 탁탁탁탁 위치해 있으면서 그 악기들 사이에 다 공간이 넉넉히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되게 편안하게 앉아서 이렇게 넓게 조망해 볼 수 있는, 예, 그런 sound staging 놀랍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특히 이제 sound staging 관련해서 이 키가 크면은 천장의 반사음으로 인한 영향이 줄잖아요.
예. 아, 그렇죠.
왜냐면은 거리가 가까우니까. 만약에 멀면은 가는 시간, 오는 시간 또 차이로 인해서 음이 이제 왜곡이 되는데 키가 클수록 그 간격이 좁으니까 영향을 덜 받는다는 얘기죠.
네. 예. 네. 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사운드 스테이지 그 이미지 자체가 견고하게 명확하게 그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 네. 오늘 좀 장시간에 <laughs> 걸쳐서 예, 윌슨 베네시의 Omnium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정말 그 과학과 음향과 모든 것들이 합치된 정말 감성공학의 결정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준비하는 시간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